건강 365 포인트 쏙쏙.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부분들을 정리해드립니다.
건강365 박광식의 건강이야기는 이 KBS 홈페이지와 유튜브 KBS KONG 그리고 팟캐스트로 서비스되고요. 건강365 포인트 쏙쏙을 통해서 고도비만의 치료법인 대사수술에 대해서 오늘 순천향대 서울병원 외과 김상현 교수와 지금 말씀 나누고 있습니다. 그럼 교수님, 고도비만, 병적 비만 어떤 상태를 말하는 건지 한번 정의 좀 부탁드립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비만이라 함은 건강을 해칠 정도로 조직에 지방이 축적된 상태를 지칭합니다. 다만 정상적인 체지방률은 연령이나 성별에 따라 다르고 측정하기도 어렵기 때문에 이를 대신하여 예측할 수 있는 가장 간단한 방법인 아까 말씀드린 체질량 지수를 이용하여 비만을 정의하게 되는데요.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병적 비만은 체질량 지수 30 이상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사수술, 이 고도비만 수술 어떤 효과를 기대하면 될까요?
연구마다 수치가 다르긴 하지만 가장 신뢰할 수 있는 무작위 배정 연구들에 따르면 비만 대사수술 후 5년간 당뇨약을 완전히 끊고 당을 정상 수치로 유지할 수 있는 확률이 약 70에서 80%에 이르고 고지혈증이나 고혈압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수치로 좋아지게 할 수 있습니다. 체중 감소 효과 역시 수술 5년 후 초과 체중이 60에서 70%에 이르는 체중 감량이 있어서 매우 고무적인 결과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비만 갖고 계신 분들 요요가 올까 봐 걱정인데요. 이건 어떻습니까?
맞습니다. 체중은 보통 수술 1년 혹은 1년 반까지 꾸준한 감소를 보이다가 그 이후에는 체중이 그대로 유지되거나 약간 증가하는 방향으로 그래프가 그려지는데요. 물론 더욱 감소하는 환자들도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는 수술 후 식습관이나 생활습관이 잘 고쳐졌는지가 판가름하게 되는데요. 잘못된 식습관을 수술 후에도 고치지 못하게 된다면 수술 전 체중까지는 다시 증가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수술 후에 만족하지 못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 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데요. 혹시 뭐 잘못됐을 경우에 재수술도 가능한 건가요?
비만 수술 후 체중 관리의 실패라고 하는 것은 정확한 기준이 아직 확립되지는 않았지만 통상적으로는 수술 후 18개월째 초과 체중의 50% 이상의 감량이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를 말합니다. 체중 감량 실패의 원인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수술 자체의 문제이고, 수술 자체의 문제라면 재수술을 통해서 교정이 가능하지만 환자의 행동 습관에 의한 문제는 재수술을 하더라도 효과를 크게 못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 수술 후 관리를 위해서 사실 환자, 병원 이렇게 함께 노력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수술 후 관리야말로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 대체로 수술 후 초반에 살이 급격하게 빠지거든요. 그러다 보면 환자분들 대부분이 만족하게 되고 또 안심해서 그런지 병원 방문을 거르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예전의 식습관으로 돌아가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얼마나 오랫동안 교정된 체중을 잘 유지하느냐, 또한 당뇨 등의 대사질환을 얼마나 잘 관리하느냐가 이 수술의 목적이므로 주기적인 환자 체중 관리, 영양교육, 운동교육 등이 반드시 이루어지도록 여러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병적 비만 환자들에게 시행되는 대사수술, 이 당뇨병 환자들에게도 적용된다고 하셨는데 수술 대상 기준 한번 더 설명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건강보험 고시에 따르면 비만 수술과 대사수술이 따로 고지가 되어 있으나 따로 수술 방법의 차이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체질량 지수가 30 이상이면서 당뇨병이 있는 환자분은 본인 부담의 20%를 부담하시면서 수술하실 수가 있고, 체질량 지수가 27.5 이상에서 30 이상인 당뇨 환자분께서는 본인 부담금 80%로 부담하여 수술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당뇨 환자하고 병적 비만의 대사수술은 수술 방법은 같지만 좀 기대하는 목적은 다르지 않을까 싶은데요.
병적 비만과 당뇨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고, 우리나라의 병적 비만 환자의 과반수 이상이 당뇨, 고혈압, 고지혈증 등의 대사질환 합병증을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두 수술을 따로 떼어놓고 목적을 달리해서 나눌 수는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
또 이 병적 비만 환자들 이 대사수술에 있어서 사실 인식 변화가 강조되는 것 같은데요. 여전히 미용을 목적으로 하는 수술과 좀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 때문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떤 조언이 가능할까요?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환자들이 느끼는 감정과 사회 인식의 괴리감이 상당히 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에게 오는 환자분들 중 단 한 분도 예뻐지고 싶어서 수술받고 싶다라고 말하시는 분이 없었습니다. 다들 건강하게 살고 싶어서라고 말씀하시거든요. 이 수술은 아름다운 체형을 만들기 위한 수술이 아닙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오랫동안 행복한 삶을 누리기 위해 한 수술입니다.
교수님, 이건 제가 한번 질문을 드려보는 건데요. 이렇게 분명히 건강 때문에 하는 수술이긴 해도 이게 워낙 다른 고혈압이나 당뇨병 같은 합병증이 있는 분들을 대상으로 수술을 하는 거에다가 또 비만 수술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합병증 위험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좀 수술을 좀 신중히 고려해야 되는 부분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맞습니다. 수술 전에 담당 의사와 충분한 상의를 통해서 어떠한 수술은 어떠한 합병증이나 어떠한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라는 것을 충분히 알고 수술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주로 어떤 부작용들 설명을 이렇게 해주세요, 환자분들한테.
수술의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어쨌든 이것은 전신마취를 해서 위를 절제하거나 혹은 위와 소장을 연결하는 수술입니다. 따라서 위를 절제한 부위에 출혈이 난다든지 누출이 된다든지 혹은 문합한 부위가 벌어져서 샌다든지 하는 기본적인 수술에 대한 합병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비만 수술은 미국에서부터 시행된 지 이미 50년 이상 지난 수술이기 때문에 많은 기술의 발전이 있어 왔고 그럼으로써 합병증의 빈도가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음.